우리의 세상 깔깔깔 재미책 사랑의 나라 이리 와봐요. 네네 일이영 번이요. 솜사탕 나라의 인기 최고 로이가 오늘 여행을 가요. 얘가 로이입니다. 여기는 나라숲이야. 으스스 괴물동물 하하하 난 피해파리다. 우리는 이끼 괴물이다. 난 이끼 친구 애벌레 괴물. 난 꽃귀신이다. 난 물귀신이다. 난 별괴물이다. 벌레숲 벌레 만나러 가자. 안녕 안녕 안녕. 제가 안녕. 그랬어? 뭐? 응, 얘들아 이래야지. 새싹과 꽃나라, 색연필 나라, 고양이 천국, 친구! 이제 가자. 여기 이 가위 아저씨가 이 로이를 세 명으로 만든 거예요. 다음에 로, 깔깔깔 재미책 시리즈 로이가 세 명이 된 이유를 찾아라 책도 한번 봐주세요. 우리 로이 최고! 춤도 잘 추구만. 엄마 사진 찍어주세요. 응? The end. 이건 제가 만든 책 깔깔깔 재미책 시리즈 우리의 세상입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이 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e end.